<laughs> 중력 유튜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다시 네, 찾아온 아미작 방송. 네, 아미작 저번 일 라운드 깼었는데 오늘 이 라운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운드 정도야 그냥 가뿐하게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오케이, go go. 스타트. 야, 나 신캐 얻었는데? 야, 신캐 할까요? 여러분들 신캐 좋아? 이거 싸몬? 이게 뭐야? 이비? 신캐 좋아? 이렇게 보니까 거의 대부분 이거라 돼. 케인. 케인 아니면은 아무것도 안 하던데. 아, 별로야? 그냥 아이작 해? 이브, 이브 하라고? 이브? 예? 아, 아이작이 낫다고? 오케이, 아이작 하겠습니다. 아이작. 역시 아이작은 아이작이지. 잠깐만, 위에 창이 안 맞네. 보자. 쭉쭉쭉쭉쭉쭉쭉. 안녕하세요. 저는 저번 우승자 아이작이라고 해요. 아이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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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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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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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폭탄! 절대 저는 일부러 죽은 게 아니에요. 원래 한 목숨을 줘. 어! 당황스럽게 하자! 오케이. 자, 물폭탄, 물폭탄! 아! 자, 일로와! 일로와, 하늘날라인 달파리 같은 자식아! 아! 야, 얘 뭐야? 얘, 야, 변칙 공격하는데? 변칙 공격을 하는데? 죽어, 엄마! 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나? 어! 아! 아, 미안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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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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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내가 이길 수 있어. 내가 이길 수 있어. 울지마! 울지마, 바보야! 오케이. 오, 얘는 뭐야? 얼굴에 후추 있네? 울지마. 어, 어, 어! 아, 연타 말고 꾹 눌러도 된다. 근데 연타하는 게 뭔가 재밌지 않아요, 이거? 연타 착착착착착착 하는 게 재밌지 않아? 아닌가? 간다. 자, 열쇠 하나 먹었고, 들어간다. 오! 야, 뭐야? 야, 이거 그, 아, 녹즙 아니야, 이거? 야, 이거 녹즙 같은데? 먹어? 녹즙 같아, 이거. 뭐야? 초코우유야? 아, 초코우유였어. 먹지 말라고 먹었는데? 별로 안 좋아? 아, 이거 별로야? 괜찮아. 그래도 나는 초코볼! 아, 이거 귀 모았다가 빵 쏘는구나. 오. 아, 이런 식으로. 아! 죽어라! 잠깐만, 어. 나 잘하지. R 누르라고요? R. 아무것도 없는데? R 아무것도 없어. R 스킬 안 써지는데? 아, 연타로 해야 된다고? 연타가 재밌어, 연타가 재밌어. 야, R이 안, R 안 되는데? R 스킬 안 써져. R 꾹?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왜 리셋을 시켜! 왜 리셋을 시켜! 왜? 왜 리셋을 시켜? <laughs> 아, 리셋 시키지 마. 이건 뭐야 이건? 이건 뭐예요? 아, 템이 템이 꾸져서 그랬다고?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 정도 템이면 이득이지. 어, 이득이지. 나오나? 나이스. 폭탄하고 먹고. 근데 스페이스바 뭐야? 스페이스바! 오! 아! 야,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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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m sorry, 거미! 거미! 아! 어! 아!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얘들 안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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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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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더맨! 오케이. 스파이더맨 주제 지금 나, 아! 야, 뭐야, 사기야. 저거 점프를 어떻게 저렇게 해? 야, 지르자. 지르자. 지른다. 아! 나와라! 히든템이야! 오케이, 게이드. 여러분 봤어요? Metal shield. Metal shield 먹었습니다, 지금. 메탈 쉴드 먹은 이상 절대 죽지 않아. 자, 메탈 쉴드. 가자. 우리 그랑띵님 서포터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어, 거미를 소환하네. 소환하면 안 돼. 소환하면 안 돼. 어! 어! 소환하면 안 돼. 죽어. 우리 그랑띵님 팬가입도 감사합니다. 아, 소울하트. 그래, 소울하트. 소울하트라는 분. 쉴드가 아니라. 소리만 들으면 중, 고수, 고수. 그냥 딱 들어도 고수 아닌가? 어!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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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어, 어. 우리 고구미님 스티커 나왔어. 아! 어! 자, 아! 어! 어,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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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오케이. 아, 나 잘하는 것 같은데? 못하는 거야, 이거? 이 스테이지에서 제발 맞지 말라고요. 아, 오케이. 이 스테이지에서 안 맞, 안 맞을게. 내가 이 스테이지에서 안 맞을게요. 자, 간다. 자, 나한테 온다면 너는 폭탄을 맞을 것이다! 어, 안 맞네. 아, 폭탄! 안 맞아, 얘. 야, 너 반칙 아니야? 아프지, 아프지? 덤벼봐, 덤벼봐! 아프지, 아프지? 야, 안 맞는데요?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어, 어, 어. 물폭탄! 물폭탄! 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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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저 엄마방 저번에 깼거든요? 오오오, 어! 물방! 어! 어! 아자! 왜 여기서 얼굴을 내밀 거란 말이지? 나 이거 깬다. 나 이 보스 정도는 그냥 깰 수 있어. 자, 자, 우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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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야, 왜 어떻게 저런 걸 맞냐? 죽어, 엄마. 아! 나이스! 야, 하트 얻었어. 이거 뭐야?
뭐지? 오! 캡슐! 진화! 뭐야, 머리. 캡슐 진화! 오케이, 럭. 캡슐 진화! 아! 스피드 다운인데? 이것도 다운인가? 어, 또 다운이야. 나이스. 스피드를 다운하면 이득이야. 아, 망했다. 아. 야, 스피드 다운했어. 이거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아. 아. 스피드 다운. 아. 쫄보가 됐어. 아, 미안해. 나 속도가 느려. 속도가 느려. 속도가 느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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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가 느려. 오지마. 속도가 느려. 오지마. 속도가 느려. 오지마. 오케이. 아, 근데 이 컨셉이 짱이지. 자. 뭔 또 얼키꾹이야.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내가 지금 뭐, 아! 속도가 느려. 오지마. 속도가 느려. 오지마. 아! 속도가 느려. 오지마. 오케이. 맞지 말라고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아이템이 써져? 오지마. 오지마. 친구가 되어줄래? 나이스. 맞지 말라고요? 안 맞아야 돼? 근데 나는 안 맞는 거 기본적으로 하지. 열쇠. 황금박. 어? 버섯이다. 아, 근데 저거 독버섯이에요? 아, 먹어야 돼? 토니가 뭐야? 아, 이거, 이거 먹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먹어? 좋은 거라고? 뭐가 좋은 거야, 지금? 올스틸 일이라고? 오! 근데 얼굴도 커졌어! 야, 이거 얼굴도 커졌는데? 하트도 한 칸 늘었네. 아, 저거 짱 좋은 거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덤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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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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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는 죽지 않아! 아! 오케이. 뭐야, 이거? 뭔가 좋은 카드를 얻었다. 쌩! 뭐야? 뭐지? 끝났네? 뭐야? 뭐야? 아, 뭐야? 끝났네? 어? 아, 그방 데미지 일하고 좋은 거잖아. 좋은 거였네. 아, 아, 크게 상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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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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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됐어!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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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한 대도 맞으면 안 된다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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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나 한 대도 마, 안 맞았어. 자, 이거 깨면 되는 거지. 자, 간다. 오! 눈알, 눈알 몬스터! 어! 오지마. 아프지! 아프지! 아! 아! 이상한 거 더러운 거 던져요! 더러운 거 던져요! 아! 더러운 거 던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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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너무 더러워, 너무 더러워. 생긴 거 봐봐. 어! 죽어라! 어! 절대, 야, 봤어! 한 대도 안 맞았다! 봤냐! 봤냐!
한 대만 맞았다! 아! 어, 뭐야, 눈! 어, 더러워. 악마방 가겠습니다. 어? 뭐야? 왜 악마랑 싸워? 왜? 악마형, 나 형 친구야! 악마형, 나 형 친구라니까? 어, 악마형, 형, 형 친구야! 형! 악마형, 형, 형 친구야! 어! 형 친구라니까! 악마형! 나도 악마의 기질이 있는 것 같아! 악마형! 어! 어! 아! 왜 때릴래? 아, 때리지 마! 어! 때리지 말라고! 어! 어! 때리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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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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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려! 가운데도 겁나 센데, 어! 어! 야, 내 물폭탄이나 맞아! 나 올스탯 일이라고, 임마! 어! 나이스 깼다. 뭐지? 뭐야? 이건 뭐지? 나에게 뭔가 엄청난 걸 준 것 같아. 얼굴이 까매졌어. 얼굴이 까매지다니. 아, 얼굴이 까매졌어. 점점 형태를 알아볼 수 없는 더러운 놈이 돼가고 있어. 좋은 거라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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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좋아? 더럽게 못생겼는데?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달방 가자. 달방. 나이스. 달방. 나이스 돈. 달방을 가는 거야, 달방을. 오케이. 아이템 내놔, 임마. 자, 여기서 나머지는 피 깔 필요 없죠. 오케이, 게이득. 상점 가자고요? 오케이, 상점 가자, 상점. 야, 이십오 원 있는데 상점 가면 대박이네, 이거. 문 열어! 아, 이거 뭐 사야 돼? 여러분들 이거 뭐 사야 돼요? 나침반은 사야 되는 거 알았고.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수녀, 수녀, 수녀? 수녀? 이게 뭔데? 우와, 개못생겼다, 진짜. 수녀 효과가 뭐야? 야, 수녀 효과가 뭐야, 이게? 수녀가 뭔데, 수녀가 뭔데? 이겼다고? 뭐라고? 뭔데? 들어가자, 일단. 수녀가 효과가 뭐야? 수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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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녀 사기야, 그냥? 낮을 때마다 스페이스바 두 칸? 피격시 액티브 아이템이 세 칸 차요? 아, 스페이스바 아이템이? 야, 그럼 사기. 아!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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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뭐지? 무전기다. 뭔가 얘 들면 좋은 것 같아. 무전기, 스페이스바. 뭐지? 아! 어, 뭐야? 어? 어! 무전기! 무전기! 아! 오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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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자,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진정해. 음, 진정해. 오케이. 진정하세요. 텔레포트 좋다고? 텔레포트 좋아, 안 좋아? 빨리 얘기해. 별로야? 별로야? 어! 폭탄 날아온다! 잠깐만, 이거, 이거 피했어야 되는 거 아니, 맞지? 아, 아, 이거 먹어지네. 뭐야, 불이 날 때려. 불이야! 뭐가? 무전기 별로라고요?
무적이 별로야? 진짜? 아, 여기, 여기 바로 가면 안 돼. 아이템 가야 돼, 아이템. 아, 텔포 악마방에 천사방에도 데려다 준다고요? 야! 시간이 다 쓰러졌죠! 아, 시간을 못 다스렸어. 죽어라! 아! 아! 죽어! 까만색 돌 부수라고요? 까만색 돌? 까만색 돌 부술게요. 까만색 돌아 어딘디? 까만색 돌아! 까만색 돌! 아, 붐이, 붐보다 텔포가 좋다고? 붐이 훨씬 좋다고? 뭔 소리야? 의견이 분분하구만. 그럼 난 이걸 쓰겠어. 아, 까만 돌 부셔! 아! 잠깐만요. 까만 돌 이거, 이거 얘도 죽이고 갈게요. 야, 니들 아프지? 니들이 니가 때리고 아프지? 생각해봐. 아프지? 아! 아! 아프지? 아프지? 나이스. 일단 다 돌고 올게요. 오케이. 이거 죽이고. 죽어라. 나이스, 죽이고. 야, 이거, 야, 이거 나 센데, 지금? 센, 센 거 아니야, 이거? 달방 갈까? 달방 갈까? 달방 가자. 아! 아이템을 내놔라! Nice! Metal shield! 오케이. 우리 대포가님 팽가이 감사합니다. 천삼백 번, 천삼백구십 번째. 예, 감사합니다. 자, 어차피 밑에 하트 있거든요, 여러분들. 가면 먹으면 돼. 음. 아, 붐이 훨씬 더 에러방, 천사방 안 뜸. 뭔 소리야? 몰라, 몰라. 잠깐만, 검은 돌이 어딨다는 거야? 아, 검은 돌이 이거야? 검은 돌이 이거예요? 부숴. 오, 메탈 쉴드. 아, 그니까 방금 달방 갔을 때 이거, 아, 그거라는 거지? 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를 바로 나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쟤는 뭐야? 나 쟤 뭐, 쟤 처음 보는데? 쟤 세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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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쟤 사기인데? 야, 쟤 사기야! 아! 하지마, 하지마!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너 목이 없어! 친구야! 너 목이 없어! 해사! 야, 저 피가 나네, 여기 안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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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나. 어, 피가 나라. 피가 나는구나. 오케이. 야, 죽어, 죽어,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뭐야? 더 무고. 뭐야? 체력. 뭐지? 어? 나 체력 큐브 얻었어. 이거 좋은 거야? 큐브 좋은 거예요? 어, 뭐야? 이상한 데 왔어. 아, 쉴드라고요? 배리어? 오, 개 좋은 거? 오케이, 개 나이스. 아, 아이작 한 방에 죽는 거? 아, 묵시록이 사기사 중 보스 하나 이거 클리어 시 미, 미스트 큐브라는 배리어가 생긴다고요? 오, 좋은 거구나. 많이 모으면 팀 생긴다고요? 오케이, 가자.
어딨나? 어딨나? 나의 웅장함을 보여주겠네. 어, 얘네들, 얘네들 뭐 던진대? 잠깐만, 얘네들 뭐 던져? 던진다고! 아! 던진다고! 아, 나오라고! 아! 아! 나오라고! 아! 나오라고 했잖아, 이제! 아, 나오라고 했지. 아, 우리 녹방마녀님, 우리 다섯 개 평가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거지 죽임 악마방 확률 나올? 잠깐만, 저거 먹고 싶은데. 일단 들어가자. 야, 니 때문에 아까 내가 죽었어, 임마! 죽고 싶어? 오케이. 하트. 문 열, 아, 문 못 여는데? 터뜨리라고, 바깥쪽에서? 이렇게 터뜨리면 돼? 제발, 제발 먹게 해주세요! 안 먹어지잖아! 안 먹어지잖아! 잠깐만. 어, 어, 어! 나 얘 알아, 얘 알아. 얘는 요렇게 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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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는 이쪽에서 이렇게, 어! 얘는 이쪽에서 이렇게, 어! 얘는 이쪽에서 이렇게, 어! 얘는 이쪽에서 이렇게, 어! 얘는 이쪽에서 이렇게, 언제까지, 에, 어, 어, 나이스. 어, 어려운 캐릭터구만. 음. 쟤는 죽이기 어려웠어. 시간을 다스리자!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게? 아, 아, 아파. 아, 어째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좋은 아이템이라도 주시고 더 <laughs> 보내주시던가. 아, 거미가 나왔어. 거미라니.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고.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저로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이쪽? 아! 눈알기야! 야, 저거 뭐야? 아! 야, 이 사람 뱀장어 쓰는데? 어! 어, 뱀장어 써. 어, 뱀장, 뱀장, 뱀장어, 뱀장어. 어! 뱀장어 죽어라. 나이스. 뱀장어 죽어라. 나이스. 뱀장어 죽어라. 나이스. 어, 나이스. 맞지? 쩔지? 간다. 어, 안녕. 얘는 뒤에서 공격하면 돼. 얘는 뒤에서 공격하면 된댔어. 나이스. 뭐지? 좋은 거. 아싸, 하트. 아싸, 하트. 감사합니다, 하트. 어, 뭐야. 아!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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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뭐야, 수녀, 수녀랑 악마방만 가도 클리어 스펙 맞춘다고요? 악마방이 뭐, 뭐가 수, 수녀가 좋은 거 맞아? 수녀가 효과가 뭐지? 나 아직도 수녀 효과를 모르겠어. 아, 수녀는 맞을 때마다, 아, 이렇게 스페이스 바. 맞다, 맞다, 맞다. 그거 맞다, 맞다. 오케이, 수녀 좋댔지? 나 지금 센 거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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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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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아! 야, 방금 하트 하나 얻었다고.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제발. 제발. 어! 다이스 있을 때는 더 좋다고요. 다이스. 오케이. 열쇠 먹고. 어디로 가야 되냐? 음. 하트. 위에 하트 있는데? 이거 못 먹어? 못 먹는구나. 칼방 가서 템 먹고 순간이동 쓰세요. 아, 칼방 가서. 오! 야, 좀 뭔가 쩌는데, 아이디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안 가져. 이거 안 가지는데? 저 칼방 안 가져야지 마. 아, 안 가져. 아, 캐릭터로 엄마 심장 클리어시라고요? 그게 뭔지 몰라요. 네. 아, 풀피 돼야 된다고요? 아, 잠깐만, 여기 누가 이렇게 하랬거든? 이러면 열린댔어. 안 되냐! 돌대서 벌써 쓰기! 아! 벌써! 아, 돌대서 누가 쓰랬는데 되지도 않네. 저 뭐야, 저 무슨 오문이야? 어머니? 얘는 뭐야? 이상하게 생겼어. 어, 야, 펫 두 마리야. 와! 와! 펫 두 마리! 펫 두 마리. 나이스. 아, 좋다고요? 보조 딜러 나이스. 죽이러 간다. 누구냐? 랄라. 나는 아기. 야, 아기네. 탈킨 데미지. 야, 공격해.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란 말이야. 어! 어! 자. 빠라라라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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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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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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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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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똥파리다! 아! 똥파리, 저 똥파리 위험한 거! 아! 저 똥파리 위험한 것으로 추정된다! 죽여야 된다! 피방칼이다! 방칼이다! 아! 온다! 이상한 놈 들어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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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진다고? 아, 옆에 하트만 먹었어. 아, 아깝다. 나 한 개만 더 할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템이 안 좋은 거만 떠서 그렇지. 그렇지. 한 번 실수할 수도 있어. 음, 그래.